자, 첫 번째 문장에 한번 볼게요. 화로에 고기를 구워요. 빙신 유따 빙신 유따 음. 화로 타오 오 고기 찐. 찐. 어, 화로에 유따유따 음. 화로에 고기를 구워요. 빙신 유따 빙신 유따 자두 번째 따오 만나볼게요. 아기가 배고픈가봐요. 데크 이 뭉크 히우 라이. 데이 뭉크 히우 라저병좀 주세요. 아웃 태우 놈해 대. 아웃 태우 놈해 대. 아기 데크 뭐, 이뭐 데크 이 모모 한것 같이 보이다. 뭉크 배가 고픈가봐요. 뭉크 히우 뭉크 히우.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. 버응 크그 히우 라이. 버응 크그 히우 라이. 접병. 따우 놈. 따우 놈. 접병 음, 좀 주세요. เอาเต้านมให้แด. 음, 나는 접병이라서 나는 어, 깨우놈할줄 알았거든요. 아. 어, 병이니까 그 깨우라고 네. 생각을 했어요. 아니네요. 어 자, 자 따오와 따오 발음 비교. เต 어허... 전체 문장을 잘 듣고 큰 소리로 해 보세요. 광리리로 소리 에 고기를 구워요. 아기가 배고픈가 봐요. 젖병 좀 주세요. 넥น้อย 벙그 หิ 아오놈 오늘은 여기까지 무니 포토니고아시죠 행복하셔요 무멘보 미콤쑥 랄라더